전시 리뷰 영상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전시 리뷰를 겸하되 수도권 서울을 벗어난 지역 전시장 혹은 전시기관들에 관련된 리뷰이기도 합니다. 주요 전시장들은 여전히 서울 수도권에 집중해 있죠. 다른 지방도시와는 달리 서울하고 인접해 있는 경기도가 미술하고도 좀 인접한 관계를 맺고 있어요. 먼저 경기도에 미술 작가들이 작업실을 마련해 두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 어, 지금 여기가 제 집이 아니잖아요. 이 장소는 중학교 미술교사 출신인 임충재란 분의 그 작업실이래요. 그래서 여기는 경기도 여주예요. 저랑 이분하고 직접적인 인연이 있진 않아요. 근데 제 친구가 이분하고 같은 학교에서 근무했던 동료 교사여서 어, 친구 따라 와봤습니다. 전시 리뷰 영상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구월 칠일 토요일 날 서울 경기 북부 쪽에 있는 전시장 두 곳, 그러니까 양주하고 파주 두 곳을 다녀왔는데요. 그날 어, 태풍 링링이 북상한다는 소식이 있었는데 때문에 역설적으로 도로에 어, 차량이 없어서 어, 남의 차 타고 한가롭게 잘 다녀왔습니다. 먼저 양주, 양주는 어, 조세랑이라는 작가의 개인전이 있었는데요. 저는 이 작가의 개인전을 앞선 개인전 한 두 편을 이미 본 바 있기 때문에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지 대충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랑 같이 간 일행한테 작업에 대한 특색, 특성 이런 거를 좀 설명을 해줬어요. 파주라는 제목으로 아예 개인전을 연 적도 있지만 파주가 서울이나 다른, 다른 지역하고 다른 점이 좀 있습니다. 뭐냐면 군사분계선하고 가깝기 때문에 군사시설이 굉장히 많이 있고, 그리고 주변이 산으로 에워싸여 있고, 그리고 재개발하는 곳도 많이 있고, 그리고 이 도로가 굉장히 길게 늘어져 있는데 경찰 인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마네킹을 어, 단속 요원 대신 이렇게 세워놓은 그런 좀 우스꽝스러운 풍경들이 있어요. 이렇게 좀 싸늘한 그런 파주의 장면을, 모습을 화산 색깔의 모자이크로 어, 그 재구성한 작업이 어, 이 조세랑 씨의 작업의 특징인데, 이 파주에 대한 모습을 갖다 이 사람이 왜 이렇게 잘 아냐? 이 사람이 파주 거주자예요. 그래서 파주 거주민의 눈으로 본 어, 파주만의 어떤 특색, 지역색을 작업으로 만든 거예요. 앞서 이 영상에서 전시 소개와 더불어서 지역 특수성에 대해서도 얘기를 한다 그랬죠. 이 전시가 열린 곳이 어, 갤러리 칠칠칠이라는 곳인데요. 이거는 러브호텔을 개조한 곳입니다. 근데 이렇게 수도권하고 인접한 경기도 일대 한때 가든이란 이름을 사용했던 고깃집하고 어, 성곽의 모습을 이렇게 조악하게 재현한 러브호텔이 굉장히 많이 있었었죠. 근데 이런 황금기가 지나간 다음에 문을 닫은 러브호텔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러브호텔을 문화시설로 전유하는 일도 많은데, 양주 지역에 이 조세랑 씨가 어, 전시를 했던 요 곳이 레지던시 칠칠칠이라고 양주시립 어, 미술 창작 스튜디오, 그러니까 작가가 입주하는 입주, 입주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과거에 러브호텔로 쓰였던 곳이 문화시설로 전용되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월달 리뷰에서 다뤘던 욕욕욕이라는 어, 단체전이 열렸던 시대여관은 정말 시-, 여관이었죠. 시대여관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동대문역 근처의 여관이었죠. 그리고 통의동에 보안여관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 보안여관은 이천오 년도까지는 육십 년 동안 진짜 여관으로 쓰였던 건물인데 이천칠 년도부터 전시장으로 전용돼서 쓰이다가 이천십칠 년도에는 보니까 책방, 카페, 뭐 전시장 등등 문화시설로 완전 전용됐더라고요. 그래서 칠칠칠 레지던시에 있는 갤러리 칠칠칠은 과거의 여관의 객실을 전시장으로 쓰-, 쓰고 있어요. 그래서 노출 콘크리트가 그대로 드러난 곳에 작품을 겁니다. 어, 그런 점이 오히려 작품의 특색을 드러내주기도 하더라고요. 어, 양주에서 전시를 보고 파주로 넘어가서 어떤 사람의 개인전을 봤는데, 양주에서 본 작가 이름이 조세랑이고 파주에서 전시 오프닝을 한 사람이 조세민입니다. 이름이 되게 비슷한데 둘이 친자매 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세랑이 어, 동생이고 조세민이 친언니래요. 어, 조세민의 개인전이 열린 곳은 논밭갤러리입니다. 근데 여기서 열린 조세민의 전시는 팝아트, 팝아트풍 어떤 캐릭터를 앞세운 작업이 많은데, 어, 페인팅이 있어요. 근데 페인팅이 컴퓨터상으로 그 작업을 다 만든 다음에 프린터로 캔버스 위에다 출력을 한 그런 작업이에요. 근데 요즘에 이게, 어, 하나의 좀 대세더라고요. 그래서 작업을 캔버스 위에다 손으로 완성하는 게 아니라 컴퓨터로 작업의 이미지를 다 만든 다음에 출력을 컴퓨터로 하는 거예요. 근데 팝아트풍이라고 말한 것처럼 팝아트가 어, 대량 생산 기술을 그 예술 창작에다 연결시킨 경우잖아요. 근데 이 조세민의 작업도 어, 그러, 그런 논리를 그대로 회화에다 적용시키거나 아니면 설치 작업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다매체나 비디오 작업을 그래서 많이 사용을 했더라고요. 어떤 작업은 에이치엠디라고 왜 얼굴에다 못 쓰게 되면 가상현실 드러나는 작업 있잖아요. 네, 그런 가상현실 체험을 하게 하는 관객 참여형 작업도 있었습니다. 아, 또 여기서 이제 지역 특수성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양주에서는 러브호텔을 레지던시로 개조한 특수성에 대해서 얘기했다면 파주 지역은 어, 어떤 특징이 있냐면, 어, 보통 전시가 오프닝 하는 때는 서울 인사동의 경우는 수요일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지역들, 심지어 지방의 나머지 지역들도 화요일이나 목요일날 전시 오프닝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놀랍게 토요일날 하는 곳이 있어요. 그곳이 바로 파주입니다. 파주에 여러 가지 갤러리나 식당들이 모여있는 단지가 있는데 그 단지 이름이 헤이리 예술마을이에요. 근데 헤이리 예술마을에 공휴일에, 토요일, 일요일에 서울이나 다른 지역에서 가족 단위나 연인 단위로 놀러 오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전시장도 전시 오프닝을 토요일 날 합니다. 그래서 헤이리에 있는 이 예술마을에 입주한 갤러리들은 거의 대부분 오프닝을 토요일 날 해요. 이게 파주 지역 그 갤러리들 또 특징이에요. 또 다른 파주 지역 그 전시장의 특징은 이 조세민 씨가 전시한 이 논밭 갤러리를 예를 들 수 있는데, 이 논밭 갤러리는 음, 뒤풀이가 좀 남다릅니다. 그래서 전시 그 건물, 논밭 예술학교라는 그 건물의 일 층에 어, 사람들을 맞이할 수 있는 약간 접견실 겸 약간 주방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유기농 어, 음식과 술을 그 제공을 해요. 제가 이 손을 다쳐서 염증이 있어가지고 좀 술을 못 마시는데 어, 이, 뭐 이런 날이 자주 있는 게 아니어서 그냥 마셨습니다. 논밭갤러리 오프닝 때 제공받은 그 유기농 음식 그리고 술 제공받는 모습이 이 뒤에 영상에 나옵니다. 전시를 다녀와서 전시에 대한 후기를 제 블로그랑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근데 파주 뒤풀이 장면에서 제가 찍은 사진이 하나 있어요. 이 사진 보이시죠? 이 신발 신고 계신 분이 천호균이라고 예전에 그 자파 브랜드 쌈지 있죠. 거기 그 대표이셨던 천호균 선생님인데, 이분이 지금 그 헤이리에 있는 쌈지 농부의 대장농부란 직함으로 또 활동하고 계신데요. 어, 북한하고 남한의 그 깃발을 양쪽 신발에다 이렇게 디자인한 어떤 신발인데, 이걸 보고 어떤 분이 댓글 단 거예요. 이거 구하, 구입할 수 있냐고. 그래서 저는 맨 처음에 어, 그냥 작품인 줄 알고 야, 못 구할 거다라고 답변을 했는데, 관계자 이 쌈지 농부 여기 대표한테 물어봤더니 아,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친절하게 답변을 다시 달았어요. 아, 구입할 수 있습니다. 파주 헤이리 예술마을에 간 김에 들른 전시 한 편에 대한 소개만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지희킴이라는 작가의 갤러리 소소 개인전입니다. 뭐 간략하게 요약한다고 했으니까 정말 간략하게 요약할게요. 손발, 머리 등이 절단된 파편들로 구성된 아주 반어적인 인체 풍경화이기도 하고, 어, 절단된 인체인 만큼 그로테스크하잖아요. 근데 그로테스크한 그 모습을 아주 불투명한 그 원색과 아주 가늘고 예쁜 그 붓질로 아주 미화시킨 아주 정적인 정물화이기도 합니다. 예, 영상 정리합니다. 여전히 음, 미술의 중심지는 수도권 서울인데요. 어, 서울하고 인접한 경기도도 미술하고 아주 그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어요. 첫 번째는 경기도 일대 미술 작가들이 어, 이런 창작실, 작업실을 많이 어, 마련해 두고 있다는 점. 또 다른 점은 양주랑 파주의 예를 든 것처럼 양주의 경우는 어, 이미 파산한 러브호텔을 문화시설로 바꿔서 전시장으로 만드는 경우가 있고, 파주의 경우는 공휴일에 몰려드는 그 관광객들 때문에 그 관광객들을 미술 관객으로 그 흡수하기 위해서 파주 헤이리 예술마을에 있는 전시장들은 어, 공휴일, 그러니까 토요일 날을 전시 오프닝으로 정해서 어, 차별점을 만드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 아유, 끝.